네, 오늘 또 소개하는데 이 젠가보드 게임입니다. 길이가 좀 커서 애매한데 화질이 안 좋죠? 네. 여섯 세 미만. 네, 이렇게 한번 뜯어보죠. 어, 뭐야? 부셔진 건가요? 뜯어보겠습니다. 열 시, 아니, 십 분 이십팔 초밖에 못 찍어요. <laughs> 찢어졌다. 안 돼. 아. 아까 전에 이거 찍었다가 진짜 고생했죠? 네. 뭐야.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네요. 네. 비닐로 감싸져 있는데, 보자. 찐 않을 거고, 그냥 소개만 하겠습니다. 이런 제품인데, 이 박스를 보시면요. 이렇게, 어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되는데, 그럼 한번 여기 밖에서 보죠. 깨진 게 이거 딱 하나 있네요. 깨진 거. 어, 네가 깨진 거. 어디지? 깨진 게 여기 없는데? 여기 있다. 됐다. 깨진 게 여기죠. 우리 누나가 들어와서 잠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이렇게 되고요. 웃긴 동영상은 지뢰다. 다 이래. 웃긴 동영상은 지뢰야. 네, 정말 안 좋은 부분이면 여기가 부셔졌어요. 역시 이거 짝퉁이 그렇죠. 이천 원짜리. 네. 이게 보여주진 않을 거고, 어, 우리가 이따가 막 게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웨이와 체리주스의 외치입니다. 우리 게임하는 모습 보여드릴까요?
네.
체리주스님?
네.
네. <clears throat> 이 편으로 가겠습니다. 뿅!